남유다랑 형제 국가인 북이스라엘이 아람이라는 이방 국가와 동맹을 맺고 남유다를 쳐들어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주세요. 왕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놀랍고 감사한 말씀이지만 이게 아하스에게 그렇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하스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가 믿도록 도와주시겠다라고 하셨어요. 네가 나를 믿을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게. 나를 믿도록 내가 증거를 줄게. 그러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해라. 그런데 아하스가 말해요. 나는 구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하늘과 땅의 징조보다 나는 사람이 더 필요해요. 나는 사람의 도움이 더 필요합니다. 라고 아하스는 말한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냥 징조를 줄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리라. 하나님이 선물을 보내주세요. 버리고 안 받겠다는데 하나님에게 가장 귀한 걸 주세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이런 포장지에 싸여서 오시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은 너와 함께한다. 네가 아무리 힘들어도 너를 버리지 않는다. 어떤 위기에 있어도 너를 사랑하기를 멈추지 않는다. 원하지 않지만, 원하지 않지만, 받지 않겠다고 하지만 내 사랑의 증거로 예수를 너에게 준다.